전 세계가 충격에 빠진 믿기지 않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Minister will head to the U S as the two countries.
한국을 무시한 순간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이 완전히 굴복했습니다. 모든 전문가는 한국이 침묵할 것이라 단언했고 심지어 진실을 보도하는 사명감으로 가득 찬 한 베테랑 기자마저 자신의 눈을 의심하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앞에 펼쳐진 절망적인 위기는 오만했던 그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주었습니다. 국제적인 오보와 팩트 사이에서 명예가 걸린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한 한 미국인. 그는 모든 해답이 한국에 있을 리 없다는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을 가리고 있던 그 편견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 그는 자신이 오랫동안 믿어온 모든 것이 거짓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과연 그는 이 거대한 사건의 진실을 어떻게 밝혀내고 무너진 자신의 명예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전 세계가 외면한 진실을 오직 한국만이 쥐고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모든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제 이름은 엘리엇 하트. 제 인생은 늘 미국 언론은 공정하다는 신념 위에 굳게 세워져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이 언제나 신중하고 절제된 외교로만 대응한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제 리포트에서도 과잉 반응은 없을 것이라는 전제를 습관적으로 깔아두곤 했습니다. 제 직업은 뉴스의 파편들을 모아 거대한 흐름을 읽어내는 일이었죠. 하지만 저는 제 선입견이 때로는 진실을 가려버리는 짙은 안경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땐 깨닫지 못했습니다. 런던에 있는 제 오피스 책상 위에는 늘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 그리고 비비씨 같은 신문들이 높이 쌓여 있었고, 한국에 관련된 보도들은 항상 작고 눈에 띄지 않는 칼럼 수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의 풍경도 늘 보던 것과 전혀 다르지 않았습니다. 저는 뜨거운 커피잔을 들고 또다시 한국은 늘 절제하면서 반응한다는 문장을 아무런 의심 없이 제 리포트에 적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제 견고했던 세상에 첫 번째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믿고 있던 모든 것들이 흔들리기 시작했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흔들림의 의미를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제 속엔 여전히 미국은 언제나 옳다는 생각이 깊이 박혀 있었죠. 그 신념은 런던의 차가운 공기처럼 제 마음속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저 습관처럼 다음 기사를 클릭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제 눈은 스크린 위를 미끄러지듯 훑어 내려가고 있었고, 제 손은 다음 문장을 적기 위해 펜을 쥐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얼마나 거대한 오해 속에 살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오해가 얼마나 많은 진실을 가로막고 있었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제 오피스 창문 밖으로 보이는 런던의 풍경은 평화로웠고, 제 마음속 역시 그 풍경처럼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이 곧 폭풍 전야의 정적이었다는 것을 그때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쓰는 문장 하나하나에 제 무거운 편견이 담겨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 새벽, 제 노트북 화면에 믿기지 않는 속보가 번개처럼 나타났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배터리 공사 현장에서 무려 사백칠십오 명의 사람들이 구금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속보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그중 한국인만 삼백십육 명이라는 붉은색 자막이 씨엔엔 화면 전체를 덮는 것을 보고 제 손에 들린 펜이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미국 당국은 그들을 구금한 이유로 비자 위반이라고 발표했지만 곧바로 한국 외교부는 단기 비 일 방문 계약이라며 그들의 주장을 단호하게 반박했죠. 더 놀라운 것은 미국 당국 내부의 일부 관계자들이 한국 측의 해석을 인정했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연이어 터져 나왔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워싱턴에 있는 제 동료들에게 이건 단순한 비자 단속 사건이 아니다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지만 그들 모두는 고개를 저으며 제 말을 일축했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한국이 이 정도로 강경하게 대응할 리가 없다고 말하며 곧 조용히 끝날 일이라고 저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의 직감은 그들의 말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결코 조용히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불길한 예감이 저를 사로잡았죠. 저는 제가 보고 있던 화면 속에서 무언가 거대한 힘의 충돌이 시작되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한국 정부의 초동 대응 속도는 제가 알던 그들의 모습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준비해온 전략을 실행에 옮기듯 단호하고 빈틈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법률적 정밀함이 미국 당국의 발표를 한순간에 흔들어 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 동료들은 여전히 침착했지만 저는 이미 제 마음속에서 커다란 균열이 생기고 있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 균열은 단순한 의심이 아니라 제 모든 신념의 기초를 뒤흔드는 거대한 파장이었습니다. 저는 그 파장 속에서 더 이상 예전의 제가 될 수 없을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제 머릿속에 박힌 편견은 마치 콘크리트 벽처럼 견고했습니다. 미국이 그토록 가까운 동맹국 국민들에게 이런 과잉 단속을 할 수 있을까? 저는 끊임없이 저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보수 언론들은 마치 미리 준비라도 한 듯 이 사건을 불법 고용이라는 프레임으로 몰아붙였고 그들의 주장은 제 마음속에 있는 편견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제 방송 원고에는 이번 사건은 미국의 합리적 단속으로 보입니다라는 문장과 한국 정부는 곧 절제된 대응을 할 것입니다라는 문장이 또렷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문장들은 제 확신을 대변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한국계 동료인 윤지혜 변호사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굳은 얼굴로 구금된 사람들의 서류를 제 눈앞에 들이밀며 말했습니다.
엘리엇, 이건 명백한 비자 위반이 아니에요. 현장 행정에 문제가 있었던 것뿐입니다.
그녀의 단호한 목소리가 제 귀에 박혔지만 저는 여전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으로는 이미 미세한 흔들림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서류의 내용들은 제가 알던 것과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 서류들 속에는 비자 위반이라는 단어 대신 단기 방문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애써 외면하려 했지만 이미 의심의 씨앗은 제 마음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논리적이고 정밀한 분석은 제가 쌓아 올린 편견의 벽에 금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그 금을 완전히 부숴버릴, 모든 것을 뒤흔들 만한 충격적인 영상이 세상에 공개될 줄은 그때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 영상은 저의 편견을 산산조각 낼 것이었죠. 그날 저녁 로이터 통신사와 가디언 신문사가 동시에 공개한 영상은 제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화면 속에는 사람들이 사슬과 족쇄, 심지어 허리 결박까지 한 채로 끌려가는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그 충격적인 광경에 저는 모니터를 보며 저도 모르게 숨을 멈췄습니다. 이어진 한국 노동부 장관의 발언은 제 마음속을 강타했습니다.
이것은 전쟁 포로보다 못한 대우입니다.
그의 단호한 목소리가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심지어 워싱턴 포스트마저 이 사건을 동맹의 신뢰를 흔드는 장면이라고 비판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제 노트 한쪽에는 이미 제 마음의 변화를 보여주는 문장이 쓰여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단속이 아니라 명백한 모욕이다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제 방송 원고는 여전히 사실 확인 중이라는 무미건조한 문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 모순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제 손에 들린 펜을 내려놓고 그동안 제가 썼던 모든 원고를 찢어버렸습니다. 그 찢어진 종이 조각들은 마치 저의 깨진 편견처럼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저는 한국 정부의 강경한 발언이 단순한 외침이 아니라 국제 여론을 움직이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목소리가 한순간에 세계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악하는 것을 보며 저는 제가 얼마나 좁은 시야를 가지고 있었는지 자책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제가 될 수 없었습니다. 사슬에 묶인 그들의 모습이 제게는 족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족쇄는 제가 가진 오만한 편견의 족쇄였습니다. 바로 다음 날 서울 외교부의 긴급 브리핑 소식이 제 귀에 들어왔습니다.
구금된 인원 전원 즉시 석방 및 귀국 조치를 요구한다.
그의 단호한 발표가 제 마음을 울리는 듯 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한국의 대통령이 직접 나섰을 때였습니다.
우리 국민들을 이런 방식으로 대우할 수는 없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국민을 향한 진심과 단호한 결의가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인천공항 활주로에 전세기가 착륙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삼백십육 명의 한국 기술자들이 가족과 뜨겁게 포옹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티비 화면에 가득 담겼습니다. 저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제가 얼마나 오만한 문장을 썼었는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한국은 늘 절제만 한다는 문장이 얼마나 공허한 소리였는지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문장은 마치 허공에 쓴 글씨처럼 한순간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들의 전격적인 대응은 제가 알던 모든 외교 방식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국가가 국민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단호해질 수 있는지 그들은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오만한 편견을 버리고 오직 팩트만을 가지고 새로운 리포트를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결심은 굳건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결코 절제만 하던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국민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한 나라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사건은 삽시간에 국제 여론을 뒤흔드는 거대한 회오리가 되었습니다. 유럽의 유력 언론들인 가디언, 쥐트도이체 차이퉁, 그리고 르몽드까지 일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기사 제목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모두 같았습니다. 동맹의 배신이라는 강력한 문장이 세계를 뒤덮었습니다. 독일의 베를린에서 일하는 제 동료 클라라 밀러 기자가 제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엘리엇, 이건 단순히 법적인 문제가 아니야. 이건 명백한 인권의 문제라고. 너가 전 세계에 이 사실을 알려줘야 해.
그녀의 목소리에는 저를 향한 간절한 독려와 함께 확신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동시에 스페인에서 활동하는 엔지오 활동가 안네 마리오 페레즈가 권리 고지 없음, 가족 연락 불허, 명백한 절차 위반이라는 내용이 담긴 상세한 보고서를 제게 보내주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내 보수 언론들은 여전히 불법 고용이라는 낡은 프레임을 고수하며 거짓 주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들의 완강한 태도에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미 국제 여론의 흐름은 그들이 통제할 수 없을 만큼 크게 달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보며 제가 지금 어떤 길에 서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진실을 말하는 길과 거짓에 침묵하는 길, 그 갈림길에 서 있었습니다. 한국의 단호한 대응에 동조하는 전 세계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목소리들은 마치 거대한 합창처럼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저는 더 이상 갈등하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은 이미 진실을 향해 기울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한 나라의 문제였지만 이제는 전 세계의 문제였습니다. 그날 아침 월스트리트의 주가가 불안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제게 전해졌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투자 철수 가능성이라는 내용이 담긴 충격적인 보고서가 금융가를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외국인들이 우리의 일자리를 빼앗는다고 말하던 조지아주 주민들이 거리로 나와 외친 한마디였습니다. 한국인들을 다시 데려와라! 그들의 외침에 담긴 기묘한 아이러니를 티비 화면으로 보며 저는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저는 그들의 분노가 한순간에 두려움으로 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 그들은 이제서야 깨닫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백악관은 결국 유감을 표명했지만 제가 원했던 사과라는 단어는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미묘한 차이가 한국 정부의 분노를 더욱 키웠다는 분석이 나왔죠. 저는 방송에서 이 상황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유감과 사과라는 단어의 싸움이 아닙니다. 저는 미국의 오만한 태도와 한국의 단호한 태도가 충돌하는 지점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미국 경제에 없어서는 안 될 대체 불가능한 핵심 자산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힘을 너무나도 과소평가했습니다. 저는 미국이 한국의 투자 철수 위협에 패닉에 빠지는 것을 보며 한국의 기술력이 얼마나 거대한 파괴력을 가졌는지 깨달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외교적 마찰이 아니라 경제적 자부심의 싸움이었습니다. 저는 미국이 한국의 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나는 왜 한국이 강경하게 대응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을까? 그 답은 제 마음속 깊이 박혀있던 오만한 편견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을 무조건 미국의 하위 동맹국으로만 치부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통해 저는 한국이 사실은 누구보다도 냉정하고 단호하며 치밀하게 움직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조지아 현장에서 벌어진 결박 장면의 공개, 전세기를 동원한 귀환 조치, 그리고 대통령의 직접적인 발언까지 이 모든 과정은 결코 감정적인 충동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행동은 정밀한 계산과 치밀한 전략 위에 세워진 것이었죠. 저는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숨겨진 의미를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저는 제가 썼던 첫 번째 리포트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한국은 늘 절제한다고 썼던 그 문장이 이제는 얼마나 부끄러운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날 그 원고를 찢어버린 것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종이 조각들은 저의 깨진 편견을 상징하는 듯 보였습니다. 한국은 무능하지 않았고 그들은 오히려 가장 현명하고 강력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의 집단 정신력은 그 어떤 외교적 협상보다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제 마음속에 있던 편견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들의 단호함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계산된 강경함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겪으며 한국인들의 깊은 디엔에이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나의 나라라는 개인적인 개념보다 우리의 나라라는 강력한 공동체 의식이 더 중요했습니다. 한 사람이 부당한 일을 당하면 모두가 분노하고 모두가 한 목소리를 내는 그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저는 깨달았습니다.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시련을 겪으며 만들어진 그들의 집단 정신력은 그 어떤 핵무기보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이 결국 미국을 굴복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제 방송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감정적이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오직 역사가 만들어낸 집단의 힘으로 움직였습니다. 그 순간 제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떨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거대한 진실 앞에선 한 인간의 경외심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자책했습니다. 개인주의가 만연한 미국 사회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우리라는 개념이 얼마나 강력한 위력을 발휘하는지 저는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이 깨달음은 단순한 지식의 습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 마음을 뒤흔드는 깊은 울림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디엔에이를 이해하고 나서야 그들의 모든 행동이 논리적으로 설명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단호함은 바로 그들의 정체성이었습니다. 미국은 결국 한국 정부의 요구를 받아들여 전문 인력 비자 제도 개선 논의를 공식적으로 착수했습니다. 이로써 한국 정부의 정당한 요구가 제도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미국 내 기업들은 한국 기술자 없이는 공장을 정상적으로 가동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다시금 그들의 복귀를 애타게 요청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상황을 보며 제 보고서에 처음으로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동맹이 아니라 이제는 존중받아야 할 진정한 파트너다라고 말입니다. 제 주변의 동료들은 제 보고서의 내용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누구도 제 보고서의 내용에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한국의 힘과 영향력을 직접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미국은 한국을 동등한 파트너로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외교력이 국제사회에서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지 그들은 온몸으로 깨닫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쓴 이 한 문장이 앞으로의 미국과 한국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한국을 함부로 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일부 미국 내 보수 의원들은 여전히 자존심을 버리지 못하고 반세보복과 같은 공허한 외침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이미 힘을 잃고 공허한 메아리처럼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금융가, 유럽의 언론, 심지어 한국 기술자들의 도움을 간절히 바라는 조지아 주민들까지 모두가 한국 편에 서 있었습니다. 미국은 스스로의 오만함 때문에 국제사회에서 서서히 고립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제 방송에서 이 사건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이 싸움은 이미 끝났습니다. 미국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한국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뿐입니다. 더 이상 제 마음속에 두려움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진실을 말하고 있다는 확신만이 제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힘으로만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정밀한 대응과 집단적 힘 앞에 무력했습니다. 이 사건은 한 국가의 자존심을 회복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불이익을 감수하며 미국을 존중해왔는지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미국이 한국을 존중할 차례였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오만함이 얼마나 큰 위기를 불러올 수 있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날 인천공항에 착륙하던 전세기의 모습은 아직도 제 눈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한 구금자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같이 나가고 같이 돌아왔습니다.
그 말에는 한국인의 정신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워싱턴의 제 책상 위에는 제가 찢어버린 첫 번째 리포트의 종이 조각들이 여전히 놓여 있습니다. 그 옆에는 제가 새로 쓴 문장이 담긴 깨끗한 종이 한 장이 놓여 있습니다. 그 종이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한국은 감정적이지 않다. 한국은 냉정하고 단호하며 그 무엇보다 하나다. 제 방송은 유럽 전역까지 중계되었고 수많은 시청자들이 제게 이메일을 보내왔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저의 방송을 보고 한국을 완전히 다시 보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이메일을 읽으며 저 자신에게도 같은 고백을 합니다. 삼십 년 만에 저는 진짜 한국을 보게 됐다고 말입니다. 이 사건은 제게 단순히 하나의 뉴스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 편견을 깨고 한 나라의 위대한 정신을 깨닫게 해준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작고 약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지킬 힘이 있고 그 힘은 그들의 놀라운 단결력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을 분석할 때 두려움이 없습니다. 진실을 봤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진실은 아름다웠습니다. 같이 나가고 같이 돌아온다는 그 정신이야말로 한국의 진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삼백십육 명 모두가 함께 귀환한 그 장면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개인이 아닌 공동체로 움직이는 힘, 그것이 미국을 무릎 꿇게 만든 진짜 이유였습니다. 저는 마침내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죠.
저는 이제 한국을 존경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한국의 모습을 알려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언론인 엘리엇 하트의 놀라운 깨달음의 여정을 함께 하셨습니다. 단 한 번의 외교적 충돌이 어떻게 한 사람의 뿌리 깊은 편견을 무너뜨리고 세계 최강대국의 오만을 꺾었는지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한 사람의 생명과 존엄을 위해 국가 전체가 하나로 움직이는 힘. 그리고 그 힘을 만든 한국인의 우리라는 특별한 정신. 그 가치는 한 언론인의 시선을 넘어 이제는 전 세계 외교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와닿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국가가 국민을 지킨다는 이 감동적인 사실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마중 나오겠습니다.